불 난 펫샵에서 기절한 강아지 손가락 심장 마사지로 살려낸 소방관. 인사이트 변보경 기자. 연기를 마셔 질식한 강아지가 소방관의 정성 어린 심장 마사지 덕분에 목숨을 구했다. 지난 5월 31일 중국 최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로 웨이보에는 소방관이 불이 난 펫샵에서 동물들을 구하는 영상이 게재됐다. 중국 안후이성 허페이시의 한 동물병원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황급히 현장으로 출동한 소방관은 병원 안에 꼼짝없이 갇혀있는 20여 마리의 강아지와 고양이 구출에 나섰다. 그중 화재 연기를 마셔 질식한 강아지 한 마리가 발견됐다. 녀석이 숨을 쉬지 않자 소방관은 두 손가락으로 심폐소생술을 시행했다. 또 다른 소방관은 옆에서 산소를 공급해줬다. 한 생명이 꺼져가던 긴박했던 순간 소방관은 강아지가 의식이 회복되길 간절히 바라며 심폐소생술을 이어갔다. 다행히 소방관 덕분에 의식을 잃었던 강아지가 숨을 되찾았다. 소방관은 강아지의 입가에 물을 적시며 이제 괜찮다고 다독였다. 다행히 이날 소방관들의 발빠른 대처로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생명에는 가벼움과 무거움이 없다며 동물의 생명도 소중히 여긴 중국 소방관의 태도에 많은 시민들은 감동받았다.